자, 다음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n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64분의 1인데 64는 일단 2의 6제곱이죠. 근데 분의 1이니까 결국 2의 마이너스 6제곱으로 바꾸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의 n분의 1 거듭제곱이죠. 그러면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니까 지수끼리 곱하셔서 2의 마이너스 n분의 6이 되겠고요. 자, 이제 얘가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물론 뭐 얘가 0이 돼도 자연수가 될 수 있긴 한데 얘가 0이 되게끔 한 n이 없으니까. 자, 이때 조심하실 거는 0분의 6. 얘는 0이 아닙니다. 예, 조심하셔야죠. 이런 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얘가 0이 될 수는 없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마이너스 n분의 6이 자연수가 돼주면 되겠네요. 그러려면은 n이 6의 약수 중에서도 음의 약수여야 되겠죠. 그래서 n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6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